기름 없는 팬에 손질한 시금치 300g을 데치듯 볶아줍니다. 물기를 짠 시금치를 잘게 다져주세요. 팬에 버터 3스푼 넣고 밀가루 1스푼을 잘 풀어 갈색빛이 날 때까지 볶아줍니다. 우유 200ml를 조금씩 넣어 빠르게 저어주고 크림치즈 100g, 다진 마늘 1스푼과 소금 후추 한 꼬집을 넣어 계속 저어줍니다. 그리고 샤워크림 100g과 에멘탈 치즈 한 주먹도 추가해주세요. 다진 시금치와 파마산 치즈 한 주먹을 넣어 잘 섞어주면 고소하고 맛있는 시금치 딥 완성! 그릇에 예쁘게 담아 남은 치즈를 올려 토치로 녹여줍니다. 나초나 바게트에 올려 먹으면 맥주 안주로 딱이에요.